자, 보드말 입구입니다. 여기도 보드말 입구고요. 요런 이제 전원주택, 저 끝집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한번 왔었는데요. 자, 이 주택으로 보여지거든요. 샤시 같은 게 좀 빠져 있고요. 네, 뒤쪽 모습입니다. 여기 뭐 창고 달아낸 것 같고요. 그죠? 여기 이제 주차 2대 정도 강아지가.
자, 이게 보니까 좀 이게 볼 수 없는 단점들이 좀 있네. 앞쪽을 보기가 좀 어렵네. 주변이. 주택에. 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사등면 사곡리에 위치하고 있는 보든마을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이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전원마을이 제법 규모 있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사진에 그림에 이 물건이 되겠고요. 토지가 149평, 150평 정도 되고요. 물론 이제 진입도로 지분까지 포함하면 더 되지만 실제 가용 면적은 150평 보시면 되고요. 건물은 48평 정도 됩니다. 1층이 31평, 2층이 17평 정도 이렇게 돼요. 자, 그런 주택이고 보시는 것처럼 지붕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늘을 만들어서 이렇게 입구 쪽을 활용하고 있고, 2층에도 요 베란다 공간 위에 이런 걸 좀 설치를 해서 이 공간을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옥상에는 태양광 패널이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전기 절감을 위해 이 보든 마을 주택들 모두 이제 이렇게 시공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차장 공간 한 10평 가까이 되거든요. 여기에 차량 2대를 이렇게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잔디 마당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텃밭 공간도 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텃밭 공간 여기 있어요. 조그맣게 있고 여기 잔디 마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데크를 깔아 가지고요. 앞마당으로 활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 2층은 보니까요, 거실 쪽이 통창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2층, 여기 1층인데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안방 쪽도 통창 쪽으로 활용을 해 놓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주변 주택들 좀 이렇게 보수해 놓은 집들 보면은 깨끗하고 정리가 잘 돼서 이쁩니다. 이 주택 역시도 철근 콘크리트에 12년 준공, 그러니까 10년은 또 훌쩍 넘었죠. 그래서 페인트 칠 좀 하고 일정 부분 또 이 데크라든지 이런 정비도 좀 필요합니다만 조금 손을 대놔 놓으면 꽤 괜찮은 고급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41%까지 원래 이제 감정이 5억이 넘는데 지금 2억 초반대까지 내려왔거든요. 41%. 그래서 정비 좀 해서 쓰시면 괜찮은 주택으로 변모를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물건이고요. 앞마당 부분도 조경수가 이렇게 잘 이렇게 있거든요. 이런 것도 좀 다듬어 놓으면 예쁜 집이 됩니다. 최근에 이제 나온 전원주택들, 양정동, 문동동 포함해서 그래도 좀 나은 주택으로 저는 평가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KTX 역사도 좀 가깝기 때문에 추후에 외지인들에게 거점식으로 이제 세컨용으로 판매를 좀 할 수도 있지 않겠나. 지금은 좀 그래도 나중을 보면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주변에 이제 거래된 이력들을 감안하더라도 3억대는 훌쩍 넘는, 요즘 주택들이 많이 저감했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그 정도는 충분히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번 회차의 실수요 중심으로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리고 현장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개가 한 마리 있어가지고요. 주변에 가면 많이 좀 짖습니다. 그래서 잘 보기가 좀 어렵고, 앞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사진에서 보시는 이 정면의 현황을 좀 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밑으로 내려가면 아랫집이 있고 또 이제 보강토로 쌓아가 이제 터를 높여놨기 때문에 앞쪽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요 이제 그림을 그리고 유튜브에 들어온 촬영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은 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한 번씩 오가는 정도 그렇게 좀 추정이 됩니다. 물건들도 좀 일부 정리가 돼 있고 일부는 또 널브러져 있고 그렇거든요. 개밥은 여기 이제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 가면 많이 좀 시끄러울 겁니다. 개가 짖어서. 부분 참고하셔서 입찰 여부를 감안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측면 모습입니다. 보시면 요 뒤쪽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요 들어오는 도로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 두 대를 여기 이렇게 댈 수가 있고요. 요 대문은 요쪽입니다. 요쪽. 요렇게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텃밭 있죠, 그죠? 조그마한 텃밭 마련되어 있고, 여기는 앞마당, 잔디로 이제 잔디 정원으로 만든 앞마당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데크가 깔린 앞쪽 주택의 앞쪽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택 조금 페인트 칠하고 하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정비해서 쓰실 분도 보시면 되겠고요. 뒤에 달아낸 거, 뒤에 이제 베란다 창고 공간도 있거든요. 그리고 차고지까지 옆에까지 포함하면 한 70평 가용 면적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이제 각도입니다. 반대 각도에서 담아봤는데요. 요 처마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늘 만들어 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택의 모양과 현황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2층은 이제 거실 하나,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럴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저희가 건축물 현황도를 떼지는 못했는데요. 그렇게 보여지고, 1층은 방 2개, 거실, 화장실 이런 식으로, 요쪽이 이제 안방이고요. 요쪽이 이제 작은 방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 이제 주방이 이렇게 있는 그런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대체적으로 이런 주택들이 그렇죠. 1층에 방 2개, 거실, 뒤에 주방 쪽이 있고, 베란다, 보일러실 있고 그렇죠. 2층에 이제 방 하나, 거실 하나, 내부 계단 형태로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조금 멀리서 이제 그림 담아봤는데요. 해당 매각 목적물은 요겁니다. 요거. 자, 그리고 요쪽 편에 전원주택들 하나, 둘, 셋 막 이렇게 두세 개 나와 있죠. 그죠? 자, 요 옆에 주택보다는 이 주택이 좀 더 고급진 주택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 가액도 더 높고요. 실제 가치가 좀 더해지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주택이요. 자, 이번엔 측면입니다. 측면에서 담은 그림인데 물건은 요거죠, 요거. 그래서 요게 사곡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는 길입니다. 올라오는 길인데 요 지나면 이제 쭉 넘어서 동부면도 가고 그렇게 됩니다. 요렇게 이제 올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올라와서 쭉 요렇게 해서 요쪽으로 이제 뒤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곡만의 바다를 이제 내려다보는 입지고요. 그 다음 여기 아너스빌이 보이는데 아너스빌 옆쪽, 그러니까 요 산 뒤에 보면 KTX 역사 종점, 그 위치가 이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더 멀리서 그림을 담아봤습니다. 살짝 산 중턱에 위치를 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다보는 방향은 동향입니다. 동향. 주변 위치와 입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산 바로 뒤가 KTX역사 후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더 가까이서 이제 클로즈업한 그림인데요. 이게 이제 옆모습이죠. 해당 주택의 모습입니다. 태양광 패널, 앞마당, 지붕 만든 거, 요 뒤로 이제 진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택은 뭐 거의 똑같이 지었죠, 그죠? 당시에 이렇게 지어서 5억대에 실제로 거래가 되긴 했었습니다. 지금은 뭐 가치가 많이 낮아졌지만, 자, 바로 그렇다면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14년 뭐 요런 데는 다 5억에 그 5억 넘게 거래가 됐었죠, 그죠? 근데 최근에는 거래가 없습니다. 그나마 비교할 수 있는 비교군이 요 주택, 요게 142평에 44평, 작년 3월에 2억 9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3억 한 초중반대 보면 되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그런 이제 판단을 좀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2억 초반대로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실수요도 괜찮고 조금 정원하고 페인트 칠 좀 하고 좀 꾸며가지고 조금 언제 팔겠다, 한 2년 보유하고 그런 이제 마음으로 보시는 분들도 가격대가 너무 낮아져 있으니까 괜찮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보면 21년 2월에 지금 이 주택하고는 결이 조금 다르긴 한데, 요게 21년 2월인데 4억 5천, 가격이 꽤나 이제 높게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은 3억 초반대 정도로 보면 시세이지 않나, 초중반 그렇게 봅니다. 자, 그렇다면 물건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거제시청 통영입니다. 자, 여기가 KTX 역사 확정지가 되겠고요. 자, 확대를 해보시게 되면, 자, 물건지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보든마을. 자, 여기 전원주택 마을이 이제 밀집해 있는 곳이고요. 요 뒤로 이제 넘어가는 길목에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가 KTX 역사가 생기는 곳이죠. 바로 옆에 아너스빌 있고요. 아너스빌 옆길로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 오늘 물건지에 이를 수가 있고, 역사까지는 차로 한 3, 4분, 그리고 고현 시내까지는 한 7분 정도, 6, 7분 거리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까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장평하고 고현 시내 쪽으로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비교적 무난한 그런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든 마을의 중간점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2024 타경 2166번이고요. 사곡 448-25, 땅이 이제 172평, 지분을 빼면 150평이에요. 건물은 76평인데 현황 76평, 주차장 빼고 실제 공부상으로는 48평, 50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5억 3,400인데 3월 24일에 2억 1,900까지 41%까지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졌죠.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 도로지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 외 물건들이 있는데요. 보일러실, 파고라 아까 지붕으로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뒤에 이제 따라낸 거 있거든요. 보일러실처럼 그런 것들도 모두 매각 목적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겁니다. 낙찰 되시는 분들 거라는 거죠. 자, 그 외에 뭐 다른 특이사항 임차인도 없고요. 대출은 이제 원금 이자 합해서 3억이 좀 넘겠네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KTX 역사 주변에 나름 고급형으로 지은 전원주택 이제 물건이 되겠는데요. 최근에 경매 물건으로 나온 것 중에는 그래도 좀 추천할 만하다, 주택치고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좀 소개를 드립니다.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기에 이번 회차는 안 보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혹시 여러분들 현장 못 가신 분들은 앞서 보내드렸던 드론 촬영본 현장 영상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도 개가지 서서 주변을 잘 못 봅니다. 봐도 이제 옆쪽에서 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 그림 등을 보고 또 이제 주변이 실제로 눈으로 봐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이제 같이 이제 비교해 가시면서 물건에 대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건 소개 여기까지 하고요. 대리입찰 및 낙찰의 과정, 인도 과정 도와드립니다. 실제 사람은 없어도 짐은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점유자하고 협상, 협의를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 저희가 다 도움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의뢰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 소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물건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